오늘은 어버이 주일이 되었습니다. 우리 어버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속에 애잔한 마음도 생기기도 하고 또 사랑의 마음도 있고 또 어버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속에 왠지 푸근함이 있지 않습니까? 아, 물론 예, 지금 어버이의 입장에 있는 예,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은 어버이들이 다 이 땅에 계시지 않아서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이 어버이 주일에 또 오월 얼마나 좋은 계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까? 최소한 이 한 달만큼이라도, 아니 이제 어버이날은 지났지만 어버이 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 한 주간만큼이라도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 어버이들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고, 또 대다수 성도들은 다 내가 어버이의 입장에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자녀들을 어버이의 마음으로 더 많이 품고 나가기 위한 기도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백부장의 종을 고치신 후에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사렛에서 남동쪽으로 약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나인이라는 이 성에 이제 가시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그곳은 죽음의 그림자가 덮여 있어서 슬픔의 눈물이 흐르고 있었고 죽음의 공포가 감도는 그런 현장이 이 나인성에 지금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나인성에 입성해서 들어가심을 통해서 죽음의 공포는 희망으로 바뀌었고 슬픔의 눈물은 기쁨의 눈물로 바뀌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생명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 말씀이 기록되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여러분께서 좀 구별해야 할 목숨과 생명은 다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목숨은 뭐예요? 목숨은 말 그대로 내 목에 걸려있는 숨결을 목숨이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생명은 뭐예요? 그게 그거예요? 아니에요. 구별돼요. 조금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에요? 아, 크게 한번 억지 춘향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왜 그러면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시나요? 그 이유가 있잖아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사랑하는 아들이 청년의 모습으로 죽었습니다. 사실 이 나인성에서 이제 장례가 일어나고 있는 홀로 된 어머니의 모습과 청년, 죽어버린 싸늘한 시신으로 변해버린 이 아들의 이 죽음 앞에 있는 이 한 여인의 우리가 기구한 운명이라고 표현해 볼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청년이라면 나름대로 다 잘 성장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그만 죽어버렸습니다. 어떤 용으로 죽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예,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이 아들이 청년의 몸으로 싸늘한 죽음의 모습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주님과의 관계성 속에서는 사실 그다지 뭐 연관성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관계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생명이 과연 뭐냐는 거지요. 그런데 목숨은 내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생명은 내게 있는 게 아닙니다. 생명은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밖으로부터 내 안으로 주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생명의 모습인데요. 그렇습니다. 혼자 된 이 여인, 성경에서는 과부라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도 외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머니 입장에서 본다면 이 땅에서 더 이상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겠습니까? 그것도 혼자 된 모습으로. 이 어머니의 상태가 어떠냐면 목숨은 살아있지만, 목숨은 살아있어서 호흡을 합니다. 목숨은 살아있지만 생명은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안에 계실 때에만 진짜 살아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이 어머니의 마음 상태와 같은 상태, 생명이 없는 상태입니다. 생명이 뭐라고요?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바로 생명입니다. 이 어머니에게는 아들이 생명입니다. 즉 살아야 할 이유였습니다. 한자로 생명이란 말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생을 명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내가 움직여야 할 대상이 바로 생명이 되는 것이지요. 우리 어머니들 내 몸이 그렇게 아픈데도 아이들이 해달라면 해주나요, 안 해주나요?
니 알아서 니 해. 그래버리는 어머니도 있긴 해요. 모진 어머니들은. 내 아빠 죽겠어 지금 나 꼼짝 못하니까 너, 너 알아서 해. 그런데 그런 어머니의 모습은 우리에게 사실 바른 어머니의 모습 아니죠. 지금 내 몸이 그렇게 아픈데도 아이들이 자녀들이 해달라면 어때요? 그 무거운 몸을 끌고 나와서 해줘요. 왜요? 그 아이가 나를 움직이게 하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행동하도록 하는 것이 뭐라고요? 아들, 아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어머니도 같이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이 기쁘면 어머니 그 모습 속에서 현실이 되어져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런데 아들이 슬프면 어머니도 슬퍼요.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니까 나름 유명하다고 인정받은 사람들을 대부분이 뭐냐면 그들의 일이 그들을 기쁘게 하더라고요. 역으로 말하면 그 일이 끊어지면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그들의 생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내가 살아야 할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어버이들도 자녀들을 향해서 그 자녀들을 생명으로 여기고 지금도 은퇴하지 않고 있어요. 결혼하면 다 끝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제도 또 심방하면서 그런 대화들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 자녀들이 부탁한 게 있잖아요. 사랑하는 딸이 아이를 낳아서 집 가까이 옵니다. 모질게 나 못 키워줘 하는 어머니들도 있지만 어찌 어찌 모질게 그러십니까? 또 딸이 부탁을 하니까 그 아이를 힘들지만 평생토록 자녀 키웠는데 또 그 손자 손녀들을 돌보면서 참 힘든 게 바로 우리의 어버이들입니다. 아직도 은퇴를 못하고 있습니다. 옳은 듯 보여지지만 왠지 뭔가 좀 마음속에 허전함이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행동의 이유입니까? 예수님이 내 생명입니까? 어때요? 여러분 한번 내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예수님이 내 생명이냐는 거죠. 세상의 일들이 내 삶에서 모든 이유가 되는 것 당연하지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 때문에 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서 참으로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혼자 된 어머니 입장에서 생명을 잃어버린 청년의 이 어머니에게 예수님께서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다가오셔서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하는 생명인 아들을 먼저 보냈습니다. 그 아들을 보내면서 장례하고 있는데 어머니의 그 눈에서 눈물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죠. 그 모습을 주님께서 이 나인성에 지금 들어가시자마자 이 장례 장례 행렬을 보면서 주님께서 보시고는 이 어머니에게 다가가셔서 뭐라고 그래요? 울지 말라. 울지 말라는 이 말씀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봅니다. 내가 이제는 너를 울지 않는 세상으로 데리고 가겠다 라는 표현 아닐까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 우리가 웁니까? 직접 눈을, 눈물을 흘리면서 엉엉 우는 경우도 있지만 눈물을 흘리진 않아도 마음의 눈물을 흘리면서 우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극한 상황이 되게 되면 진짜 눈물을 이렇게 흘리면서 외부적으로 흘리면서 하는 울음도 있지만 어떨 때는 기가 막히게 되면 눈물도 안 나와요. 근데 마음으로 울어요. 정말로 미어지는 심령으로 울어요. 왜 우나요? 역시 다 생명과 관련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운다는 것은 분명 내 생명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다 죽어버린 청년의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인아, 이제는 너 그 아들 때문에 울고 웃는 것이 아니고 나로 인해서 울고 있는, 아니 나로 인해서 기쁨의 자리로 내가 너를 데리고 가겠다. 저는 그런 말씀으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해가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다시 말해서 이제는 너의 아들 때문에 아파하는 것 그만하고 나 때문에 기뻐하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초청, 그 말씀이 바로 울지 말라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내가 생명으로 생각했던 것들이 부서지고 망가지니까 가슴을 여미면서 웁니다. 그래서인가요? 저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세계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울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즉 이 울음을 이제는 새로운 생명의 모습으로 우리 주님께서 바꾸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절대로 부서지지 않은 분입니다. 망가지지 않은 분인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 삶의 자리가 더 이상 바둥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둥바둥 사지 마십시다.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두 주 전부터 계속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사망의 이 질병 이 위가 바로 조현병입니다. 우울증입니다. 왜 우울증이 생기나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꾸만 섭섭함이 들지 몰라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조차도 우울증에 걸렸다. 어찌해야 할까요? 어찌해야 할까요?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땅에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이렇게 수많은 메시지들이 선포되어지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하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성도들에게 가져지지 않나요? 왜 성도들마저도 조현병에 걸려서 삶을 그만 살고 싶어 한가요? 왜 이럴까요? 주님께서는 울지 않는 세상으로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 이끌고 가심에 대해서 내 마음속에 진실로 고백이 있는 성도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개인의 사사로움을 위해서 일하다가 갇혔습니까? 갇혔을 뿐만 아니라 얼마나 모진 매를 맞았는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의 사역의 승패를 헤아렸다면 찬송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분은 자신에게 있어서 절대 망가지지 않는 분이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이 없어지지 않았, 않았으면 다 된 것 아닙니까? 세상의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것들은 다 곧 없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 생명이 되려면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로 만나야 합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이 내 생명이 되는 한 우는 세상에서 살게 될 뿐입니다. 내 육신의 장막이 벗어나는 그 시간까지 여러분 울면서 살아야 됩니다. 내 인생을 울면서 살도록 주님께서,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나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내 안에 들어오셔서 좌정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내 생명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생명이 되실 때에 그동안 내가 생명으로 여겼던 이 세상의 것들은 내가 끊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다 끊으시더라고요.
정말로 주님께서 내 생명의 이유가 되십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내 생명으로 연결되는 상태, 어떤 상태로 나타나나요? 한번 제가 매번 자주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나를 진단하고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과 예수님이 나의 생명으로 여겨지고 사는 삶인가 아닌가를 지금 내가 진단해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 삶에서 기쁨과 감동과 감사가 있다면, 끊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이 내 생명이 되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랬다 안 그랬다 up and down 한 사람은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 연결됐다 하는 겁니다. 지금이야 그렇지 않지만 팔십 년대만 해도 한참 재밌는 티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퍽 꺼져버립니다. 왜 그래? 전기가? 그때는 왜 그렇게 전기가 자주 끊어진지 몰라요. 그거예요. 예수님과 나의 관계성 속에서 연결이 되어지게 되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생명으로 여겨지는데 그 생명에 연결되어지는 순간순간들이 지속이 되지 않고 끊어져요. 그러면 우씨, 에이씨 이런 소리가 쉽게 나와요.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어떻게 여러분 살아야 합니까? 뭐 독일어로 Citizen Leben이라고 합니다. 내 삶의 자리가 어떻습니까? 가정하며 사업장하며 직장하며 사람과의 관계성 등등 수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집니다. 어떨 때는 이 죽어버린 아들과 같은 모습으로 내 삶이 생명이 끊겨버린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주님께서 죽어버린 이 아들을 살려서 어떻게 하십니까? 십오 절 말씀 볼까요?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어떻게 했다고요? 주시니. 아, 이 말씀이 저 말씀이면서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 주님께서 주시는구나. 주님께서 내게 내가 주님을 생명으로 여기실 때에 살려서 주시는구나. 살려서 주시는구나. 주님 내게 주시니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물론 우리에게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인간적 요소를 가지기 때문에 삶의 과정 속에서 끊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끊어짐이 되지 않도록 정말로 우리가 깨어서 영적 깊이를 더해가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때문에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는 겁니다. 원수 사랑 내 입으로는 안 돼요. 안 갚으면 해야 속 시원하지. 가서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해야 돼요. 이게 우리의 죄성이 있는 우리의 사실 본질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사랑하라 하십니다. 누구도 원수도. 왜? 나는 사랑 안 되지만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받아들이게 되면 생명이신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겠다는 거예요. 나는 못하는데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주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청년의 어머니의 눈물은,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어머니의 눈물의 의미입니다. 이 청년의 어머니의 눈물의 의미는 뭡니까? 예수님 보시기에 불쌍히 여기실 정도의 눈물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그 눈물을 흘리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이제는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어버이의 심정을 가지고 진정한 어버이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진짜 생명을 소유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좀 더 말씀의 깊이를 더해 보겠습니다. 홀로 된 이 어머니의 입장에서 사랑했던 생명처럼 여겼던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주님께서 살려주십니다. 살려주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왜 살려주셨을까요? 가장 먼저는 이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성에 들어서 죽어버린 이 아들을 장사 지내는 홀로 된 그 어머니의 그 마음을 헤아린 것이지요. 거듭거듭 말씀드립니다. 생명으로 여겼던 그 아들을 잃고 슬퍼하며 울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두 가지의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한 가지의 마음은 말 그대로 불쌍히 여기는 연민의 마음. 또 한 가지는 전반부에 해석했습니다. 그 울음을 이제는 기쁨으로, 즉 아들이 생명으로 여겨졌던 이 어머니의 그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으로 바꾸게 하기 위한 불쌍히 여기심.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봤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여인을 위로해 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 많은 사람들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그와 그 성의 많은 사람들도 이 아들을 잃어버린 어머니와 함께 장례 행렬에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장례 행렬이니까 그날 죽은 게 아니고 최소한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한 삼 일 전에는 지금 죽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한국적 장례 문화를 여기다 그대로 도입을 해보겠습니다. 다를 수 있지만, 그렇다면 가서 사람들이 오늘 이 장례 발인하는 날만 이 사람들이 방문했을까요? 아니죠. 모르긴 해도 그 장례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가서 많이 위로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위로하고 저렇게 위로하고, 사람의 말이 위로될 수도 있지요. 슬피 우는 그 어머니를 보면서 사람들이 와서 어깨도 두드리면서 그만 울으세요. 울지 마세요. 물론 또 어떤 사람은 예, 울고 싶을 때 실컷 울어버리세요. 그런 사람도 있었겠지요. 어쨌건 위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위로가 진짜 위로가 되겠냐 그 말입니다. 되기도 하겠지만 주님께서 오셔서 주시는 그 위로만큼은 아닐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나의 삶 속에서 정말로 울음이 나올 정도의 삶이 내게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 내게 다가오셔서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어떤 말로 위로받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두, 두 말이 가장 힘이 되더라고요. 아들아, 내가 너를 안다. 즉, 내가 네 마음을 안다. 우리 사람도 그러잖아요. 힘든 사람에게 가서 그래요, 막 소리 막 그 막 하잖아요. 그러면 그래요, 제가 그 마음을 알아요. 근데 신기해요. 그 말에 내가 위로가 돼요. 더 위로가 되는 말은 무슨 말인십니까? 주님 내게 다가오셔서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래서 저도 아이들에게 다 커버린 아이들이지만 사랑한다 소리 자주 해요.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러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그 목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말씀에 있는 대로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한 목적인데 먼저 십육 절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누구에게 영광을 돌렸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이 귀한 생명을 살려주신 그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목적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내게 생명으로 다가오신 이유는 뭐예요? 그리고 내 삶에서 생명처럼 여겼던 것들이 무너져 버릴 때에 내 목숨마저도 나도 포기하려고 했던 뭐 극단적인 그런 선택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그런 힘듦이 있었잖아요. 이제는 그 모습이 바뀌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 되어 되셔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 말씀 속에서는 뭐예요? 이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결국 이 사건을 통해서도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사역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생명으로 여겼던 아들을 잃어버리고 슬퍼하고 있는 이 혼자된 여인, 주님께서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주님이세요. 이 어버이 주일에 이 어머니의 눈물의 의미를 좀 제대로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아마도 아마도 이 아들이 살아난 그 모습 광경을 보면서 저는 그렇게 분명히 확신을 갖습니다. 이 혼자된 여인은 이 아들로 말미암아 그동안 독자인 이 아들을 생명으로 여겼다면 이제는 이 아들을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여인에게는 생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눈물의 의미를 내가 어머니가 되어줘서, 어버이가 되어줘서 세상에 그 많은 것들을 다 이제 차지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생명임을, 내 생명임을 잊지 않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들이 생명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이 어머니의 모습도 살 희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다가오셔서 이 어머니의 눈물을 거두어 주십니다. 이 아들을 살려주시며 이제는 이 어머니에게 아들이 생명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임을 주심을 통해서 새로운 기쁨의 모습으로 이 혼자된 여인의 어머니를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 한량없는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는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사랑하는 성도들 기쁨이 있는, 생동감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